샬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읽는 여호수아 강해 오늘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일 장 십오 절에서 오늘 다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샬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읽는 여호수아 강해 오늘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에 있는 본문 말씀을 가지고 주 안에서 연합의 중요성을 강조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여호수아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시작하며 하나님은 우리 영광교회 공동체에게 여호수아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는 이제 출애굽 이 세대가 광야 사십 년의 시간을 보내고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땅을 향하여 새롭게 시작하는 바로 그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여호수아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첫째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는 우리는 바로 그 땅의 비전이 있어야 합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 땅, 축복의 땅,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새로운 시작은 바로 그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필요한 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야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나님과 같이 동행해야 합니다. 새로운 시작은 말씀을 통해 주님과 동행할 때 바로 그것이 우리의 형통과 승리와 축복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새해 오늘 여호수아의 바로 그 말씀, 그 땅의 비전, 그리고 주님의 말씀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힘차게 믿음으로 시작하시고 오늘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도 정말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고 형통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계속되는 여호수아의 일 장의 이야기는 이제 십 절부터 십팔 절, 오늘 일 장의 마지막 부분이죠.
여호수아는 우리에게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말씀을 어떻게 성취해 가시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땅을 향하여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땅에 대한 비전을 주셨고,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이제 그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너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고 너희에게 형통함을, 승리를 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오늘 여호수아 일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에 여호수아가 이제 주님의 약속, 즉 새로운 땅의 비전을 향한 그 땅의 비전을 받고 그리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그 주님의 말씀과 동행의 확신을 가진 여호수아는 이제 그 백성의 모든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 말씀합니다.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이다. 이제 새로운 이스라엘의 리더가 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 땅의 비전을 가지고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과 함께 동행해 주시겠다는 확신을 가지고 이제 주님 모든 백성들 앞에서 선포합니다. 이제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을 향하여 우리가 이제 나아가자. 그 요단강을 건너 우리가 그 축복의 땅을 향해 나아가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여호수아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제 여호수아가 곧이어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의 백성들을 불러 모으고 이제 그들에게 이제 너희가 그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과 함께 연합할 것을 강하게 권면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은 열두 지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요단강을 건너 그 서편을 향해 나아가기 전에 이미 두 지파 반, 즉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는 요단강 동편에 자기 지파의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됩니다. 그리고 민수기 삼십이 장에 보시면 이제 다른 이 두 지파 반은 이제 이미 자기들은 그 땅을 기업으로 받았으니 요단강 동편을 건너 요단강으로 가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이제 모세는 당시 그 두 지파 반에게 너희들도 함께 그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정복의 전쟁에 함께 할 것이고 너희들은 끝까지 이스라엘 모든 지파와 함께 해야 된다고 강하게 명령했고, 그때 이제 이 두 지파 반은 모세를 통해 약속을 하죠.
그러나 이제 모세가 죽었습니다. 모세가 죽기 전에 약속했던 것들이 이제 깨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두 지파 반은 이미 자기들은 자신이 받아야 될 기업을 다 받았고 이미 땅을 차지했고 곧이어 그냥 그 요단강을 건너 그, 그들과 함께 가서 그 싸움을 할 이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크고 심각한 사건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는 이미 모세를 통해서 이제 그들과 함께 하겠다고 약속을 받았지만 다시 한번 그 약속을 이 두 지파 반에게 상기시키는 거죠. 바로 이제 너희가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까지, 완전히 그 땅을 정복할 때까지 너희들은 끝까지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해야 되고 그들과 함께 연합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여호수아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너희들은 모든 너희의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 모든 형제들보다 앞서서 건너가 그들을 도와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여호수아는 이제 그 두 지파 반에게 너희들이 함께 가야 되고 끝까지 연합해야 되며 너희들이 먼저 그 땅을 건너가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았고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하나님께서 먼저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 먼저 축복을 받은 사람이 먼저 헌신해야 되는 거죠. 공동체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섬기는 데 있어서 중요한 원리는 바로 먼저 은혜를 받고 먼저 하나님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 앞장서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은 여호수아 일 장 오늘 십 절에서 십팔 절까지 이제 가나안 땅 정복이라고 하는 이제 그 땅을 향한 믿음의 전진을 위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연합해야 될 것을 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동체의 연합은 승리의 전략이고 축복의 비결입니다. 이미 사십 년 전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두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낼 때 그들이 하나 되지 못했고 그들이 연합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당한 결과는 엄청난 비극이었습니다. 연합을 깨뜨리고 분열을 조장하면 결국은 그곳에서는 멸망밖에 패배밖에 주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축복과 승리는 바로 분열이 아니라 연합할 때 이루어지는 것이죠. 열두 정탐꾼이 하나 되지 못했을 때 이스라엘은 결국 패배했고 이스라엘은 결국 하나님 앞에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연합을 깨뜨리고 분열을 조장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를 파괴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는 이제 다시 새로운 시작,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가 서로 연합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바로 오늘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인 가정이 그리고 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승리와 축복을 보장받으려면 우리는 먼저 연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연합은 어떤 모습의 연합이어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는 하나님과 먼저 연합해야 합니다. 우리의 연합의 시작, 우리의 연합의 기초, 우리의 연합의 모든 것의 핵심은 먼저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에 오늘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과 함께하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들과 함께해 주시겠다고 바로 이처럼 하나님과 이스라엘 공동체가 서로 연합하는 일에 강조하고 계시죠. 오늘 본문 여호수아 일 장 십칠 절에도 다시 한번 똑같은 말씀이 반복됩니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셨던 것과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무엇보다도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여호수아 그리고 이스라엘 공동체는 하나님과 함께해야 합니다. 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연합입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먼저 연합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먼저 하나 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모든 연합의 시작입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우리는 각자 각자 우리가 먼저 하나님과 온전히 하나 되고 연합하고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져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서로가 더 하나 되고 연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먼저 무엇보다도 철저하게 우리는 하나님과 연합하는 일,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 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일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의 연합이 이루어지고 나면 그 다음에 우리에게 필요한 두 번째 연합은 바로 우리가 서로서로 연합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신 사람들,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해야 될 사람들과 우리는 서로 함께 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들과 무엇보다도 서로 연합해야 합니다.
오늘 같이 읽은 본문 여호수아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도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자, 이제 여호수아가 르우벤과 갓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 이미 그 요단강 동편에 자신들의 기업을 가진 그들에게 너희들이 끝까지 이제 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정복에 함께하고 연합할 것을 말씀하자 그들은 그 여호수아에게 대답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겠다. 우리가 연합하겠다고 그들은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들은 여호수아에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끝까지 당신에게 순종할 것이고 함께할 것입니다. 오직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여러분, 오늘 여기 보면 바로 이 루벤 지파와 갓지파, 므낫세 반지파가 이제 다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과 연합하는 일에 그들이 함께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연합하는 일에 그들은 기꺼이 순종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여호수아를 격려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여호수아의 말씀에 순종하고 여호수아를 존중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연합하고 우리가 서로가 서로가 하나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가 서로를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서로의 말을 존중하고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존경하고 존중할 때 우리는 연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무엇보다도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내가 당신과 함께 하겠습니다라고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돼주고 서로가 서로가 함께하는 것이 복이 되어줄 때 바로 그때 온전한 연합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연합하는 일에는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를 존경하고 소중히 여기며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순종할 때 우리는 서로의 연합이 이루어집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가 되는 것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 서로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한다고 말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연약하지만 우리가 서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 될 때, 우리가 두세 사람이 모여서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곳에 함께 하시고 우리가 서로 연합할 때 그곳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서로가 하나 되기 위해선 우리가 서로를 존중해주고 서로를 소중히 여겨주고 서로를 격려하며 무엇보다도 우리는 서로가 서로 사랑의 손을 붙잡고 서로 함께 어깨 동무하며 우리는 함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해야 줘야 합니다. 어쩌면 서로가 하나 되고 연합하는 일에 가장 큰 힘은 우리가 서로가 서로 기도의 끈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서로의 기도의 제목을 나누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 간절히 기도해 줄 때 바로 그 기도가 우리를 하나 되게 하고 연합하게 하고 바로 그 연합이 우리에게 결국은 승리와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과 형통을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보다도 연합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합을 기뻐하시고 우리의 연합을 통해 하나님은 승리와 형통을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연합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우리는 하나님과 각자가 연합해야 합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우리는 서로가 연합해야 합니다. 주님 안에서 서로를 소중히 여겨주고 주님 안에서 서로를 격려해주고 주님 안에서 서로 기도해주면서 우리는 주님 안에서 서로 함께 손을 붙잡고 우리는 함께 나아가야 합니다. 바로 그때 이 연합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승리와 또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을 우리에게 줄 것입니다. 부디 이천이십사 년 새해 함께하는 모든 분들과 연합하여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또 여러분의 일터에서도 서로 연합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귀하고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여호수아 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통하여 주 안에서 연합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강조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연합할 때, 우리가 하나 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승리와 또 하나님 형통을 약속해 주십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가 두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서로를 소중히 여기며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 기도해 주며 우리가 함께 하나 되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일을 위하여 우리가 먼저 각자 각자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날마다 말씀을 통해 주님과 더욱더 연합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기도하고 소중하고 여기며 격려하며 우리가 서로 연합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합을 통해 놀라운 축복과 승리를 주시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지금 우리는 마음을 합하여 진정으로 찬양할 때니 모이자 하나 되자 우리가 갈 길이라. 찬양과 온 맘과 정성을 다해 기도와 주님께서 기도하신 것처럼 말씀 속에 권능으로 임하시니 사랑으로 하나 되자. 우리의 젊음 모두 다해 주님을 찬양하며 온 세상에 주의 사랑 전하리라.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지금 너희가 하나 될 때이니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지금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고 담대히 나갈 때이니 모이자 하나 되자 주님이 지키시리라. 찬양과
온 맘과 정성을 다해
기도와
주님께서 기도하신 것처럼
말씀 속에
권능으로 임하시니 사랑으로 하나 되자. 우리의 젊음 모두 다해 주님을 찬양하며 온 세상에 주의 사랑 전하리라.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지금 너희가 하나 될 때이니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라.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지금 너희가 하나 될 때이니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